예, 안녕하세요. 페이스북의 명품 브랜드 박준서입니다. 오늘 깊어가는 가을날 기차 여행을 타고 이렇게 멋진 분을 제가 만나 뵈러 왔습니다. 여수엑스포 홍보실장님이신 조용환 실장님을 제가 만나 뵈러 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조용환입니다. 네.
예, 먼저 우리 친구분들한테 간단하게 인사부터 한번 해주시죠.
예. 페이스북 친구분들 안녕하세요. 미스터 엑스포 조용환입니다. 하여튼 반갑습니다.
<laughs> 예, 제가 이제 먼저 여수 엑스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일단 실장님께서 볼 때 여수 엑스포는 어떤 의미인지 한번 궁금합니다.
예. 예.
예.
저에게 있어서 엑스포 의미를 말씀하시는 거죠? 엑스포는 사실 저한테는 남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엑스포를 통해서 페이스북 친구들을 만났고, 그래서 저는 엑스포를 한마디로 말씀을 드린다면 저에 있어서 엑스포는 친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나에게 있어 여수 엑스포는 친구다.
네, 그렇습니다.
예, 정말 의미심장한 <laughs> 뜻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주. 예.
예.
그리고 제가 또 국가의 이런 중요한 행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그런 행사만큼 또 홍보도 중요한데 홍보 책임자로서 어디에 주안점을 두고 있는지 한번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저희들이 통상 국가적인 행사가 지금까지는 간주도의 일방적 홍보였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저희 엑스포는 가장 주안점을 두는 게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쌍방의 홍보를 좀 하고 싶다.
예, 예, 예.
그래서 SNS라든가 또는 직접 홍보에 참여할 수 있도록 국민들한테 아이디어를 구하는 이러한 방향으로 저희들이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그래서 가장 주안점을 두고 있는 건 쌍방 소통의 홍보를 하고 싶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쌍방 소통을 하기 위해서 이건 잠깐 제가 이제 질문 외적인 건데 실장님이 보실 때는 그래서 주로 어떤 걸 많이 활용하고 계시죠, 지금?
예. 예. 저희들이 이제 시대에 맞게 요즘 사실 젊은 층들은 다 인터넷 시대 스마트폰 인구가 대한민국 2천만이 넘었잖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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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희들은 뉴미디어 홍보 쪽에 주안점을 두고 있고요.
예, 예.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SNS를 통해서 쌍방의 소통을 통한 홍보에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또 맨 처음에 페이스북에서 여수 엑스포 그룹을 처음에 이제 들어갔을 때 되게 형식적인, 처음에는 형식적인 줄 알았어요.
예. 아, 예, 예.
아, 그냥 의뢰 유행처럼 하나 보다.
예. 예.
솔직히 저렇게 느꼈었거든요, 사실.
아, 그랬어요? <laughs> 그게 아닌데?
<laughs> 예, 그러니까.
<laughs> 예, 예.
근데 제가 이렇게 활동을 조금씩 하다 보니까 눈여겨서 지켜보다 보니까 정말로 좀 이게 형식적이 아니라 정말로 이렇게 소통을 좀 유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시는 걸 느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응원을 하게 되더라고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뭐 그런 어떤 비결이라도 혹시 따로 이렇게 전략적으로 생각하신 건지 아니면 정말 이렇게 마음에서 우러나신 건지 정말 궁금합니다. 제가 이건 개인적으로도 정말.
지금 SNS 서포터즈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페이스북에, 예.
예, 예. 저희들이 이제 SNS 공간에서도 트위터, 블로그, 이제 페이스북 이렇게 있지만, 저희들이 이 홍보의 가장 타켓으로 삼은 게 사실 페이스북입니다.
예, 예.
왜 그러냐면 아까 쌍방의 소통을 말씀드렸는데 지금 페이스북만큼 다양하게 의견을 개진해서 서로 소통하는 게 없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SNS 서포터즈를 좀 그룹을 만들었고요.
예, 예, 예.
방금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까지 모든 이런 국가적인 행사나 축제 행사 보면 이 서포터즈가 형식적인 게 많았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저희들이 페이스북에 인기남, 인기녀, 또 재능을 가지신 다양한 문화, 예술, 스포츠, 음악 이런 데 재능을 가지신 분들이 저희 그룹에 페이스북 그룹으로 들어오셔서 본인들의 일상생활에서 활동하시는 내용들 속에 엑스포를 좀 녹이자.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그분들의 재능을 우리는 기부를 받고, 또 그러면 우리는 그분들한테 국가적 사업에 참여했다고 하는 자존심, 자긍심, 존재감, 이런 걸 심어드리면 되겠다.
음, 예, 예, 예.
이렇게 처음에 시작을 했습니다.
아, 지금 말씀 중에 제가 되게 또 와닿은 부분이 녹였다라는 표현을 좀 쓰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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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녹인다는 부분도 사실 되게 깊은 뜻이 있을 것 같고, 또 진짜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녹아지면 하나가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의미로 제가 받아들였는데 어떤 그런 의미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